성우하이텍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최근에 성우하이텍 주가가 지속적인 하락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이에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으로 판단합니다. 자, 오늘 성우하이텍의 주가 전망에 대해 자세히 말씀을 드릴 예정인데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도 함께 공개해 드릴 예정이니 관련주도 꼭 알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성우하이텍은 자동차 부품주이죠. 예, 대표적인 자동차 부품사입니다. 자, 이 장, 어, 자동차 부품들이 정말 잘 나갈 때 이천이십삼 년이네요. 그렇게 오래되지도 않았습니다. 만 육천 원까지 갔던 주가가 아, 최근에 사천 원대까지 빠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고점 대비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 이상 하락이 나왔는데, 아, 근데 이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좀 많이 억울한 부분이 있고 뭐 그러실 거예요. 예, 왜냐면은 이 종목이 실적이 뭐 그렇게까지 많이 안 나오고 그런 종목이 아닙니다. 예, 그래서, 어, 사실 주가 하락이 이천이십삼 년부터 나오기는 했는데 이천이십삼 년이 최대 실적이었어요. 이천이십이 년에도 최대 실적이고 이천이십삼 년에도 최대 실적인데 이미 이천이십삼 년, 어, 여름서부터 빠졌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저 실적을 믿고서 겨울까지 가져간 사람들이 많을 건데 이미 그때는 주가가 반토막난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어, 그리고 나서 이제 실적이 조금, 조금씩 이제 줄어든 그런 상황이고요. 예, 이에 따라 이제 주가가 이제 더 빠지고 또 트럼프가 당선된 이후에 관세 이슈 때문에 또 빠지고, 어, 그래서 굉장히 지금, 음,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어, 일단은 안 좋은 거는 다 반영을 했다. 뭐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주가가 어때요? 이천이십이 년 바닥, 이천십구 년, 이천십팔 년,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이 년 바닥이랑 같거든요. 예. 어, 근데 아까 전에 실적을 보시면은 어떻죠? 이천이십삼 년이 실적이 제일 좋았잖아요. 예. 그러니까는 이제 억울한 거죠. 어, 실적은 사상 최대치인데 주가는 영업이익이 칠백억 나왔을 때랑 주가가 똑같아요. 예, 그러니까는 굉장히 억울하죠. 어, 뭐, 안 좋은 거는 다 반영이 됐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올라갈 일만 남았다. 이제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고, 다만 올라갈 만한 모멘텀이 될 만한 게 없어요. 예, 그래서 어, 그냥 조금씩 조금씩 많이 빠졌으니까 기술적으로 조금씩 조금씩 회복하는, 자, 그러한 흐름이 예, 나올 걸로 이렇게 예상을 합니다. 자, 여전히 관세 관련해서 어, 노이즈는 있는 그런 상황인데 그거조차도 다 반영이 됐다라고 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이 자동차주 보게 되면은 일단 완성차 업체 같은 경우에는 일단 움직임이 현재도 별로 없어요. 현대차, 기아도. 근데 어, 얘도 이제 요새 여러 가지 뭐 안 좋은 얘기들이 많이 나오지만 주가가 더 이상 빠지지는 않거든요. 예. 그리고 자동차 부품주들 보게 되면 이 화신 같은 경우에 오히려 올라오고 있어요. 음. 서연이화도 그렇고, 어, 주요 이 자동차 부품주들이 대부분 이렇단 말이에요. 지금 에스엘은 이제 급등세를 보여주고 있고, 에이치엘 만도는 어, 작년서부터 올라오는 추세. 얘도 올라오고 있고, 어, 이런 모습을 봤을 때, 어, 자동차 부품주들이 바닥을 찍었다, 이렇게 이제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우하이텍이 가장 움직임이 지금 없는 그런 상황이긴 한데, 예, 어찌됐든 얘도 어, 빠르게 올라올 거다. 그리고 예전에 정말 급하게 올라간 그런 상황도 있었기 때문에, 예, 충분히 쫓아갈 수가 있다. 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시장에서 보게 되면은 어, 코스피든 코스닥이건 낙폭 과대 소외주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스닥에서는 대표적인 게 뭐예요? 최근에 반도체주, 반도체주도 많이 빠졌거든요. 그리고 이차전지도 올라오고 있죠. 그리고 코스피에서는 어떤 애들이 올라와요? 코스피에서는 화학주, 뭐 건설주, 뭐 철강주 이런 애들이 올라오고 있거든요. 다 경기 민감주입니다. 그래서 자동차도 마찬가지예요. 예, 예, 그래서 약간 순위에서 좀 밀려서 그렇지, 자, 그런 종목이 올라오기 때문에 얘도 올라온다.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 빠졌으면은 웬만큼 진짜 많이 소외당한 겁니다. 뭐 실적이 굉장히 안 좋은 것도 아니고, 어, 준수하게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어, 주가 회복은 나온다. 다만 우선순위에서 밀린 거예요. 음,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이차전지가 올라가고 반도체가 올라가고, 음, 삼, 그, 어, 삼성전자 올라가고, 어, 또 석유화학주 그쪽이 더 많이 빠졌거든요. 사실 소외된 것 치고는. 그래서 뭐 건설주 이제 이, 이런 쪽이 이제 올라가는 거고, 걔네들이 이제 주춤할 때 되면은 아마도 자동차 쪽이 순서가 오지 않을까, 뭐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해봅니다. 어, 그래서 이제 반등세는 이제 계속해서 나오는데, 이거는 진짜 어디까지나 기술적인 반등입니다. 많이 빠졌기 때문에 이제 올라오는 건데, 예, 뭐 바닥권에서 뭐 사십 퍼센트든 오십 퍼센트든 이렇게 이제 올라온 다음에 어, 그 다음부터는 사실 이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자동차 쪽에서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은 업황이 괜찮아지는 거죠. 실적이 좋아지는 거. 예, 그런데 요새 이제 완성차들의 실적이 좀 쪼그라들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어, 업황이 괜찮아지거나 혹은 미국의 금리가 요새 좀 인하, 어, 내려오고 있는데 금리가 인하가 돼야 됩니다. 왜냐면은 미국 그 자동차 금리, 구매 금리가 굉장히 비싸요. 막 칠, 팔 퍼센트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자동차를 안 산다고 합니다. 예. 음, 그래서, 어, 금리가 좀 빠져가지고 자동차 구매할 수 있는 자, 그런 환경이 이제 조성이 된다던가, 아니면은 뭐 관세 이슈가 지금 많은데 뭐 관세 이슈라도 사라지든가. 예, 그래서, 어, 그러한 것들이 어느 정도 해소가 이제 되면은 반등을 보여준 다음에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가 있는데, 반등이 나오고 나서 그런 게 없으면은 주가는 다시 빠질 것으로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아마 그 다음에 또 기회를 보겠죠. 예, 그래서, 어, 일단은 일 차적인 큰 반등을 이제 기다리셔야 돼요. 예, 그래서, 어, 바닥권에서 한 사십, 오십 퍼센트, 어, 그럼 뭐 여기 기준으로 보면은 뭐 사십 퍼센트면은 한 칠천 원 정도 될 것 같은데, 사십, 오십 퍼센트면은 네, 칠천 원에서 한 팔천 원대까지는 어, 일단은 이제 뭐 기다려 보고요. 어, 요런 구간에서 다시 조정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어, 매도를 하셨다가 그 다음에 조정을 받고 진짜 올라갈 때는 아마 모양이 다를 거예요. 저점이 높아진다거나 고점이 높아진다거나 아니면은 뭔가 좋은 얘기들이 들려온다던가, 예, 그러면은 추가적으로 또 오를 수가 있다. 아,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시간이 굉장히 많이 필요로 해 보이는 자, 그런 섹터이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고, 어, 지금 다른 자동차 부품주는 어, 올라오고 있는 그런 추세이기 때문에, 예, 성우 하이텍도, 어, 기다려보자. 자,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성우하이텍 주주 여러분들은 이 점 잘 참고해서 매매 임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지금부터는 성우하이텍 주주분들을 위해서 역대급 수익이 날 수 있는 대박 종목에 대해 말씀드릴 건데요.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이월 십삼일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이백칠십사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디아이티라는 종목은 이월 이십일 공개해 드렸고 육십사 퍼센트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사월 오일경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최근 칠십 퍼센트가량 상승 후 여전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켐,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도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였고 엔켐은 삼백칠십 퍼센트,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은 무려 오백칠십 퍼센트나 상승하였습니다. 이 외에도 백 퍼센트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엔켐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대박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삼백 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오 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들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가 있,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켐, 알테오젠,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시청자분들 위 연락처로 대박이라고 문자 한 통씩 남기셔서 모두가 대박주의 종목명을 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삼백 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삼백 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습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대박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